안녕하세요. 장애인 푸른아우성 성토크쇼 시간입니다. 저는 장애인 푸른아우성 센터 대표 조윤숙입니다. 잠자리에 들려다가 음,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생각나서 간단하게 영상 올립니다. 장애인의 사회활동과 일상생활을 도와주는 활동보조 지원 제도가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장애인의 성과 사랑과 연애를 도와주는 활동보조 지원 제도가 있으면 어떨까 생각해 봤습니다. 서로에 대한 인격과 인권을 존중하면서 장애인의 성에 대해서 또 일반적인 성에 대해서 올바른 인식과 건강한 문화가 형성이 된다면 이런 지원 제도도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해 봤습니다. 일상생활을 돕는 것도 물론 어, 쉬운 일은 아니죠. 하지만 장애인 성과 사랑에 대한 권리가 보장이 되고 자유롭게 보장이 되려면 어, 눈치껏 센스 있게 어, 도울 때 돕고 또 빠져줄 때 빠져주는 그런 지원 제도도 한번 고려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봤습니다. 제도를 마련하기까지는 많은 고민과 공부와 어, 토론이 필요하겠죠. 이런 과정들을 저희 센터와 제가 어, 한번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도 이런 제, 제도가 생기면 어떨까 한번 상상해 봐주시고 함께 고민하고 공부하고 이야기 나눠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장애인 푸른아우성 성토크쇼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